최상목 몸 조심하라. 직무유기 현행범 체포 가능. 나는 여기서 가장 문제가 되는 발언은 최상목의 직무유기 현행범이라는 건 뭐 말짱 거짓말인데, 이 순간도 직무유기 현행범죄 저지르고 있다. 경찰이든 국민이든 누구나 즉시 체포할 수 있다. 이게 문제예요. 이게 국민이라는 단어 쓴 게. 나는 여기서 국민만 빠지면은 원래 이재명이라는 자가 원래 그런 놈이지 넘어갈 만한데, 이건 뭡니까? 지들이 사기쳐놓은 개돼지들에게 그냥 최상목 치란 얘기잖아요. 이건 테러를 조장한 거고 내란을 조장한 겁니다. 이거 앞으로 이제 이렇게 하겠다는 거 아니겠어요? 이거 오늘 이재명의 이 발언은 뭐 명백한 내란 선동이죠. 왜? 최상목은 개인이 아니라 대한민국 헌법에서 최상위 기구인 대통령이라는 기구를 대표하거든요. 대통령이라는 한 개인이 아니라 국회, 법원, 대통령이라는 거였을 때 이른바 삼권 분립에서 가장 대표성이 있는 대통령인데 그 대통령을 위협하고 있잖아요. 대통령을 불법으로 아무나, 경찰도 아니야. 내가 차라리 국민만 빠지고 경찰만 그러면 이해하겠어. 근데 국민 지나가는 길거리 가는 이재명 따르는 개돼지들 다 최상목 죽이러 가. 명백한 내란이죠. 이거 명백한 내란이에요. 이재명식 놀리면은 내가 길거리 가다가 이재명 체포하면 끝나는 거야. 내가 체포 잡아가지고 바로 마포경찰서 넘겨줄까? 한번? 영등포에 넘겨줘. 이재명이 머리 잡고. 급도 안 되는 것들이, 이런 것들이 지들은 겁 많아서 맨날 도망다니는 놈들이 지들 따르는 개돼지들은 계속 폭동으로 몰아낼 거라고. 뻔해. 어떻게 할지 이것들은. 그래서 지금 권성동이 내란선동죄 법적 조치 뭘 고려야. 고려는 당장 오늘 집어넣었어야지. 고려는 이거 고려하는 이유가 뻔하지. 어차피 민주당하고 내각제 해야 되는데 이거 가지고 크게 싸우면 안 된다 해가지고 슬슬 덮겠다는 얘기죠. 이거 오늘 당장 내란선동죄 들어갔어야 돼요. 이거. 이 권성동 권영세를 날리지 않으면 대한민국은 정상화 안 됩니다. 이 뒤에 이명박이 김무성이 다 타락한 놈들 다 있는데 뭐 똑바로 되겠어요. 이런 놈들이 있는데.